제 앞에는 Music Music이 있고 오늘은 Magic Fluid라는 애니메이션 라이브 배경 화면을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열고 Mad Scientist의 Magic Fluids Slide Fluid Theme이라는 무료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앱이 실행되면 왼쪽 하단 모서리를 클릭하여 음악을 음소거하고 팝업에서 동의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왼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기어를 눌러 원하는 대로 모든 옵션을 조작하세요. 이제 오른쪽 상단과 하단 모서리를 클릭하세요. 배경화면 저장을 위해 설정을 누르고 Go C S 탭 배경화면 설정을 선택하고 위치를 결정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